안녕하십니까, 집나간개구리 앵프입니다. 아, 졸라 피곤하다. 아, 오늘은 제가 바라나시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근데 새벽 6시 기차라 기차역에 적어도 5시까지는 가서 또 어리버리 좀 쳐야 하기 때문에 그 제 자신과의 약속을 해버려가지고 운동을 해야 돼서 아, 운동하기 더럽게 싫네.
아, 운동해야 되냐 이거.
안해.
와, 씨, 졸라 무서워, 씨. 현재 시각 4시, 새벽 4시 30분. 저는 오늘 6시에 바라나시로 향하는 기차를 타야 돼서 숙소에서 일찍 나왔습니다. 와, 뭐야 이거. 넌 진짜 나 물어도 죄가 없다 솔직히. 와, 내가 잘못이지. 하여튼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아, 나 그만 쳐다봐. 미안해, 미안해. 하여튼 기차역까지는 걸어서 한 20분 정도 거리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걸어가서 늦지 않게 기차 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행 같이 가시죠. Let's go now. 뚝뚝 no 뚝뚝 no 뚝뚝 no 뚝뚝 no 뚝뚝. 이거 새벽의 거리는 그냥 존나 무섭습니다 진짜. 막 소름이 막 순간순간 뜨끔뜨끔 들 정도고. 와, 와, 미친 새끼들 진짜. 왜 괜히 여성 혼자서 인도 여행을 오면 안 되는지 이제야 조금은 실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와, 씨, 미친 것 같아요. 개 무섭다 진짜. 완전 shocking country야 진짜 여기. 아, 자꾸 뒤에를 막 이렇게 보게 된다니까? 누구도 안 따라오나? 이걸로 뒤에 이렇게 보면서 가야겠다. 후방 카메라네. 이게 새벽 4시에 이렇게 할 거냐 이 자식들아. 잘해봐, 잘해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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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미친 개. 요 앞에 보이는 기차역이 바로 뉴델리 기차역입니다. 아, 여기 아주 노숙자들의 good place구나. 야, 잠깐만, 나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어리버리 시작됐는데. 저거 뭔데? 저거 당연한 거냐 저거? 인도에서 유튜브 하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 잘 나왔네.
No, my hair is like so.
살아서 만나자 우리.
Yeah, subscribe this channel and subscribe my channel also.
야, 구독자 700명 200달인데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laughs>
한국말 뭐라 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너 이길 거다. 내가 너보다 잘생겼으니까. So, thank you.
Yeah, thank you, bro.
You're...
내가 너네 이긴다, 계속. 저 인도 친구가 말하기를, 저기 보이지? 1번 플랫폼. 지금 여기가 1번 플랫폼이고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이렇게 자꾸 넘어가는데 무려 16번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스케일이 이렇게 커? 야, 이거 맞냐? 이거? 사람이냐? 16번 플랫폼 오긴 왔는데 또 사람한테 계속 물어봐야겠어. 여기 맞는지. 누구한테 물어보지? Can you help me? So where can I take platform number?
Oh, this is the train.
It's here?
Yeah, this is C9 coach and 23 your seat number.
Oh. Yeah. Is food is delicious?
Yeah.
Food.
Yeah.
Delicious?
Yeah.
Oh, I may eat breakfast. So recommend, please.
तू वहाँ का ऑर्डर ले ले, मैं थोड़ा बात कर लूँ, बाहर से ऑर्डर ले ले। Yeah, what would you like to try, veg or non-veg?
But why?
Veg or non-veg food?
Ah, but no veggie.
You wanna try non-veg?
Yeah.
Yeah. Spicy or non-spicy?
No spicy.
No spicy. You can try cheesy chicken fry.
Chicken fry? 간단하게 먹어주자고. 많이 비싼 것도 아닌 것 같은. 근데 190원이면은 2,000원, 3,000원이네? 비싼데? 사지 말까? 짤까? 괜히 성의를 베풀었다. 갑자기 짜증난다. 먹지 말걸. 아, 심지어 제일 비싼 거 찍었어 이거. 괜히 추천해달라고 했네. Recommend 해달라고. 맛있어. 야, 개맛있어. 아, 내가 왜 자꾸 뒤를 돌아보냐면 이 내 시야에서 가방이 없어지면 불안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으짜, 으짜. 아따매 뜨겁구만. 와, 뭐야 이거. 아니 이게 뭐 인도의 KTX라고 해서 제가 이 기차를 예매를 했는데 이 KTX라고? 아, 여기다. Hi. 짐을 여기다가 놓고 묶어놔야겠어요. 여기다가 자물쇠도 여기다가 다 채워놨어. 아니 왜 내 자리에 발을 디밀고 있냐니까? 마음에 안 들게? 발이 닿잖아. 그렇지, 발 닿으면 안 되지 나한테. 그렇지, 발 닿지 마. 혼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면으로 앉으라고 그렇게. 제가 여기서 바라나시까지 8시간을 가야 합니다. 그 한국에서 8시간이라고 하면은 난리 나는 시간인데, 제가 해외여행 준비하면서 그 감각이 많이 무뎌져가지고 8시간이면 갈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770km 정도 되더라고요. 바라나시까지 기차 타고 이동하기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아, 네. 시크하네. 이 기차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인도에서 거의 가장 비싼 기차입니다. 제가 뉴델리에서 바라나시까지 이동하는데 3,000 루피 정도 냈거든요. 그러면은 원화로 45,000원 정도? 물론 뭐 서울에서 부산 가는 ktx 가격이긴 한데, 그래서 그런지 일하시는 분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물도 무료로 주고 종이컵도 이렇게 주네요. 그러면 저는 좀 한번 기차 구경 좀 한번 가볼까? 여기가 그냥 이렇게 창고구나. 이런 종업원들이 식사 준비하고 있네. 이 기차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기차네. 그 통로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네. 직원이 엄청 많아. 이게 화장실인가? 이거 있어? 미안 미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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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쏘리. 구경하려고. 어우, 좋네. 야씨, 휴지 있어. 뭔 짓거리 한 거야 여기? 뭐 이렇게 변기 물이. 아, 왼손을 일보고 나온 거야 지금? 근데 내가 생각하는 뭔가 인도 기차는 문도 좀 열어져 있고, 근데 여기 지금 이 속도를 문 열고 하면 뒤지지, 다 죽지 사람들. 이게 확실히 인도의 KTX라고 할만하네요. 아, 여기가 더 first class네. 어이구야. 아, 이 정도면 인정이지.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좋아해? 나 반기는 거야? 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자리에 돌아왔더니 이런 게 와있다. 겁나 기분 나쁘게 불편하게 뜯음. 아이씨, 개맛없네. 생강차인데? 아, 왜 생강차를 주지? 오, 계란 오믈렛인가?
와, 다 천일염으로 그냥 저 천일염 때려 박았다. 와, 못 먹겠다. 못 먹어, 못 먹어. 감자 고로케? 약간 카레 맛 들어가는? 또 먹을 게 뭐 없냐? 왜? 끝이야? 이건 뭐지? 이건 그냥 식빵인데? 그냥 스펀지. 자, 먹방 끝. 못 먹어, 못 먹어. 우리 옛날 기차에서 파는 그런 문화. 이거 두 개 사기로 했습니다. 아, 존나 많아 진짜. 다 먹었어. 아니, 토마토 살사라고 써있잖아. 토마토 토맛나. 토마토 맛. 토마토 토맛. 토마토 토맛 나. 아, 스니커즈는 대신 안 하겠지. It's my style. 달달하다. So honey하다. So honey. 8시간에 걸쳐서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더럽게 덥네 진짜. 아, 델리보다 더 더운 것 같아. 이곳은 바라나시 정선역입니다. 왜? 아, 저, 야, 옷? 어? 야, 여기 심한데 생각보다? 이거 백미러 사용해야겠다. 뒤에 누구 없나? 이러면서 가야겠다. 와, 야, 진짜 좀. 아, 어떤 말을 못 하겠네요. 아, 머리 아파.
Auto rickshaw.
나나나. 와, 근데 진짜 덥다. 미쳤다. 이게 몇 도인지 한번 봐야겠다.
Area name Asighat.
아시가트.
Okay, I show you.
아시가트. How much?
200 rupees, sir.
200? Are you joking me?
No joking, sir.
100.
Sorry, no, no believe, no trust.
No, no.
Listen, listen.
100. I don't have money. It's I beggar.
Problem.
100, 100, 100.
No problem.
I'm sorry.
No problem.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분 근데 그냥 가네. 아니야, 저래놓고는 또 온다니까. Why, why? Why? How much?
कौन location, location mark.
100?
हाँ।
100?
कौन जगह?
What?
जगह name?
You are going, sir?
जगह name?
여가nem?
हाँ।
아, 한국말 해요?
ये आइए।
조금? 조금?
आइए, आइए।
Place name.
100 150 पड़ेगा आपको।
150?
हाँ।
You?
150।
No, I want 100.
150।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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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have 100.
ठीक है, 150 होता है, 150, 200 होता है, बाकी 150 दीजिए।
Only 100. 100. No, no, I'm sorry. Okay. 100, let's go. Hey, promise?
अरे आइए, बड़ा parking Parking आइए, rate Prepaid rate आइए।
100. Hey, hey, hey. Hey, hey, promise. Say, say, you say, promise. Ah, hey, hey. Hey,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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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빨리. Listen, listen. Hey, game, game, game.
One
You, me, game, and you win 105, my win 100. Hey, hey. You know, 묵찌빠?
नहीं, 150 150।
Hey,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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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ay, no, no, no. Listen. 아, goodbye, goodbye, bye, bye, bye.
आइए आइए, अस्सी घाट, अस्सी घाट आइए, चलिए आइए
나와, 나와. 나오라고. 가라고. 가라고. 가. 어이, 어이, 어이. 됐어. 물리쳤어.
हे money.
103. Hey, 103. 3. 오케이, go.
What three? What three?
Goodbye. 나와. 너 거 안 타. 저 차 탈 거야. 의리가 있지 그래도 나랑 싸워줬는데. 나의 릭샤. 안녕. 이거 맞냐? 이거 진짜 와.
아! 나 여행 온 거 맞냐? 아! 와. 아. 와, 너 진짜 놀이기구보다 500배 재밌어. 와.
아, 이게 제 숙소입니다. 그냥 <laughs> 장난 아니야? 장난해? 장난하냐고. 여튼 오늘도 여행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See you!